드라마의 마지막 회는 에녹과 정연의 진심 어린 고백으로 마무리되며 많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벅차게 했습니다. 이 회차는 단순한 로맨스 이상의 의미를 지닌 장면들로 가득 차 있었으며 두 사람의 관계는 드라마 속에서 큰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에녹의 진심이 담긴 고백은 드라마의 정점에서 등장하여 긴장감 넘치는 순간을 만들었고, 그 순간은 시청자뿐만 아니라 정연에게도 깊은 감정적 울림을 남겼습니다. 에녹과 정연의 고백 장면을 중심으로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해왔는지, 그리고 그들의 사랑이 드라마 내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 세밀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또한 이 드라마가 시청자들에게 전달한 메시지와 그들의 여정이 어떻게 앞으로의 이야기를 예고하는지에 대해 깊이 탐구할 것입니다. 드라마의 마지막 회에서 가장 중요한 장면은 단연코 에녹의 진심 어린 고백이었습니다. 내 생각을 멈춘 적이 없어라는 그의 한마디는 단순한 사랑 고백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에녹은 그동안 마음속에 깊이 간직해왔던 감정을 정연에게 드디어 털어놓았고, 이는 두 사람 사이에 그동안 쌓였던 감정적 긴장감을 한순간에 해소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고백의 순간은 단순한 로맨스의 클리셰를 넘어서 오랫동안 쌓인 감정의 해소와 성장의 기로에 선 두 사람의 관계를 보여주었습니다. 에녹은 그동안 정연에게 표현하지 못했던 자신의 진심을 드러내며 이제 더 이상 숨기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의 고백은 단순한 사랑을 고백하는 것이 아닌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나아가고자 하는 강한 결심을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정연은 이 고백을 듣고 눈물을 흘리며 자신이 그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을 마침내 드러냈습니다. 그동안의 오해와 갈등, 그리고 상처들이 한꺼번에 해소되는 순간이었으며, 이로써 두 사람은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고 새로운 관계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연은 에녹의 고백을 듣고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동안 정연은 에녹을 향한 복잡한 감정 때문에 갈등하고 있었지만 에녹의 솔직한 마음을 듣고 나서야 비로소 자신의 감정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동안 쌓였던 오해와 상처들이 해소되는 이 장면은 매우 감동적이었고, 정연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의 눈물이 아닌 감정의 해방이었습니다. 정연은 에녹에게 이제는 함께 나아가고 싶어라고 말하며 에녹의 진심을 받아들이고 그와 함께 앞으로의 미래를 준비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 대사는 단순히 두 사람의 관계가 진전되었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정연 스스로도 그동안의 감정적 상처를 극복하고 새로운 시작을 다짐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또한 정연이 에녹을 향한 마음을 완전히 수용하게 되었음을 상징합니다. 정연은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얽매이지 않고 에녹과 함께 새로운 길을 걸어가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이로써 두 사람은 과거의 오해를 극복하고 진정한 사랑으로 나아가는 첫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에녹과 정연의 고백 이후 그들의 관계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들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이제는 과거의 오해와 상처를 극복하고 진정한 사랑을 향해 나아가기로 결심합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로맨스 장면으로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두 사람의 관계가 성숙해지는 과정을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에녹은 그동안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진심을 정연에게 전하며 이제 더 이상 숨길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정연 역시 에녹의 진심을 받아들이며 그동안의 갈등과 상처를 뒤로하고 새로운 시작을 다짐합니다. 두 사람은 이제 서로에게 솔직해지고 함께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의 관계는 더 이상 과거의 갈등과 오해에 얽매이지 않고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방향으로 변화합니다. 그들은 이제 서로의 감정을 인정하고 서로를 지지하며 앞으로의 도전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음을 확인합니다. 에녹과 정연의 이야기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성숙한 사랑의 모습을 그려냈습니다. 이 드라마는 사랑이란 단순히 감정의 교류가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과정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에녹과 정연은 그동안 쌓였던 오해와 상처를 극복하고 이제는 서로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며 함께 나아가기로 결심합니다. 이 드라마가 그린 사랑은 단순한 감정적 고백에 그치지 않습니다. 사랑이란 감정의 충돌을 통해 성장하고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며 극복하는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에녹과 정연은 그 과정을 통해 서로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이로써 그들의 사랑은 더욱 성숙하고 단단해졌습니다. 또한 이 드라마는 시청자들에게 사랑의 복잡성과 그 과정에서의 성장을 강조합니다. 사랑이란 단순히 행복한 감정만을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고 더 나은 관계로 나아가는 길이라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에녹과 정연의 이야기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사랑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복잡하고도 아름다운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드라마의 마지막 장면에서 두 사람은 손을 맞잡고 서로를 바라봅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해피엔딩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깊은 신뢰와 애정을 상징하는 순간입니다. 그들의 사랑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며 앞으로 그들에게 어떤 도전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들이 이제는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함께 그 도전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서 인생의 동반자로서 서로를 지지하고 함께 나아가겠다는 결심을 보여줍니다. 에녹과 정연은 이제 과거의 상처를 딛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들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앞으로의 여정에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에 대한 기대감을 남기며 드라마는 마무리됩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에녹과 정연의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며 그들의 사랑을 응원했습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단순한 드라마 속 로맨스가 아니라 현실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사랑의 복잡성과 그 과정을 잘 그려냈기 때문입니다. 시청자들은 에녹과 정연의 관계를 통해 사랑이란 감정의 성장과 관계의 깊이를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임을 깨달았습니다. 특히 에녹의 고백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동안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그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사랑의 진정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또한 정연의 반응 역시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가 에녹의 진심을 받아들이고 그동안 억눌렸던 감정을 드러내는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한 로맨스 이야기를 넘어 사랑의 본질과 관계의 성장을 다루었습니다. 에녹과 정연의 이야기는 서로를 이해하고 오해를 풀어가며 성숙한 관계로 나아가는 과정을 그려냈습니다. 그들의 갈등과 상처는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배경과 경험에서 기인한 오해와 불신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각자의 상처를 드러내고 솔직한 대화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으며 그 결과 두 사람은 더욱 단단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사랑이 단순히 감정적인 교류에 그치지 않고 상호 이해와 지지를 바탕으로 한 관계임을 강조합니다. 에녹과 정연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함으로써 상대방에게 다가갈 수 있었고 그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랑은 상처를 치유하는 힘을 가지며 상대방을 진정으로 이해할 때 비로소 성숙한 관계가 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또한 드라마는 사랑의 복잡성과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현실 속에서 사랑은 단순히 서로를 좋아하는 감정만으로 유지될 수 없으며 오해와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상호 간의 노력과 이해가 관계의 성숙을 가져오며 더 깊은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시청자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드라마가 끝난 후에도 에녹과 정연의 이야기는 시청자들에게 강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히 해피엔딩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다양한 도전과 과제가 남아있음을 암시하며 끝이 났습니다.
이는 두 사람의 이야기가 이제 막 시작되었음을 시사하며 그들의 사랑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킵니다. 또한 드라마는 사랑뿐만 아니라 인생에서의 다양한 관계에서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사람 사이의 관계는 언제나 완벽할 수 없고 그 과정에서 상처를 입고 갈등을 겪기도 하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진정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비로소 그 관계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많은 이들이 그들의 현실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가치 있는 교훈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드라마는 사랑의 복잡성을 깊이 탐구하면서도 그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따뜻함과 치유의 힘을 잘 그려냈습니다. 에녹과 정연의 이야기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서로 다른 두 사람이 어떻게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여정이었습니다. 이들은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함께하는 삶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고 이를 통해 시청자들에게도 큰 울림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드라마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의 힘과 그 복잡한 여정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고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작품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